현대인들은 더 이상 종교에 관심이 없고 종교 없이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영성은 누구도 외면하지 못한다. 인간의 본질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이며 인간인 이상 누구도 자신의 참 자아를 찾지 않을 수 없기 때문이다. 역사적 관점에서 보면 절대적인 것은 아무것도 없다. 종교가 지향하는 실제는 절대적이고 불변할지 모르나 그것을 이해하고 그것과 관계를 맺는 인간은 역사의 제약을 받고 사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종교적 언어와 사상은 모두 우연성을 띠고 변화의 운명을 벗어나지 못한다. 한 종교에 갇혔던 시야를 벗어나 인류 전체의 영적 자산으로 눈을 돌리는 순간 현대인들에게는 엄청나게 새로운 정신세계가 펼쳐질 수 있다. 오늘은 탈종교 시대에 열린 종교 이야기, 종교에서 영성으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다. 기복신앙을 위주로 하는 종교는 존재할 필요가 없을 뿐 아니라 존재해서도 안 된다. 차라리 솔직하게 세속적 가치들을 추구하는 것만 못하다. 비신앙인들은 적어도 초자연적 무기까지 동원해서 자기 욕망을 채우려 하지는 않기에 신앙인들보다 더 정직하고 덜 위선적이다. 무욕과 무소유를 가르치는 부처님의 말씀, 마음이 가난하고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는 예수님의 산상보훈을 한 번이라도 진지하게 생각해 본 사람이라면 기복신앙이 얼마나 종교의 본질과 어긋나는 것인지 알 법도 한데 어찌된 영문인지 우리나라 종교인들에게는 그런 것이 전혀 먹혀들지 않는 것 같다. 기복신앙의 문제점은 물질에 대한 욕망 자체가 아니라 하느님을 물질에 대한 욕망을 성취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는 데 있다. 목적은 안중에 없고 피조물에 대한 욕망만이 영혼을 지배한다. 신의 암호가 반드시 개념이나 언어 문자일 필요는 없다. 종교의 언어는 말과 문자의 언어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풍부하다. 사실 깊은 영성의 소유자에게는 존재하는 모든 것이 신의 암호가 된다. 그래서 그들은 어디서나 신을 만난다. 문자의 사용이 소수의 전유물이었던 시대에는 신을 만나는 암호와 상징이 현대 세계에서보다 훨씬 더 다양하고 풍부했다는 사실. 경전의 문자적 의미를 고집하는 근본주의가 놀랍게도 현대적 산물이라는 사실에 우리는 유의할 필요가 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 모든 일을 우리 인간이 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애당초 암호를 만든 것도 사람이고 그것을 해독할 수 있는 것도 사람이기 때문이다. 사람이 본래부터 신을 닮은 초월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이다.
현대의 종교 사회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 범주를 벗어나지 못한다. 첫째, 자기 종교만 진리를 안다는 독점적 배타주의다. 어떤 경우에도 자기 종교의 절대적 진리 주장을 포기할 수 없으며 설령 타 종교의 진리를 부분적으로 인정한다 해도 궁극적인 진리를 자기 종교만 알고 있다는 입장이다. 이러한 절대적 진리 주장이 자기 종교 내에서는 당연할지 모르나 타 종교를 대하는 태도에는 심각한 문제를 야기한다. 이웃 종교를 이해하려는 진지한 노력을 불필요하거나 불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둘째, 종교란 모두 다 근거 없고 믿을 수 없다는 세속주의의 입장이다. 많은 현대인이 암묵적으로 이런 입장을 가지고 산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세계나 초월적 실재에 대해 안다고 하는 종교의 진리 주장에 대해 일반적으로 회의적이다. 셋째, 모든 종교가 자기 나름대로 절대적 진리 혹은 궁극적 실재를 경험하고 알지만 이 진리가 역사적으로 제약되고 문화적으로 굴절된 형태로밖에는 주어지지 않는다는 다원주의의 입장이다. 따라서 어느 종교도 배타적이고 절대적인 진리 주장을 펼 수 없고 펴서도 안 된다. 진리 혹은 실재 자체는 절대적이고 영원하지만 이 진리를 접하고 하는 인간의 지식은 유한하고 상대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설령 자기 종교에서 말하는 진리가 인간의 생각이 아니라 하느님으로부터 온 계시라고 믿어도 이 계시가 특정한 역사적 상황과 문화적 조건 하에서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주어지는 한 결코 절대적일 수는 없다. 이러한 다원주의적 입장은 모든 종교 사상과 신앙을 거부하는 세속주의도 아니고 자기 종교만의 진리를 절대화하는 배타주의도 아닌 제3의 길이다. 이렇게 진리 앞에서 겸손하고 자기반성적인 태도야말로 현대 세계에서 종교들이 진정성을 가지고 대화하고 상생을 넘어 창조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가장 성숙한 자세라고 할 수 있다. 요즘 우리 사회와 종교계에 영성이란 말이 제법 자주 사용되고 있다. 영성은 많은 사람이 오해하듯이 결코 세계 도피가 아니다. 영성이 피하고자 하는 것은 세계 자체가 아니라 거기에 집착하며 사는 자기 자신이다. 영성이 혐오하는 것은 인생 자체가 아니라 이기적 욕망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나 자신의 추한 모습이다. 영성의 대가들은 우리가 이기적 자아에 매여 있는 한 진정한 행복을 모르며 어디서 무엇을 하든 매사에 걸려 넘어진다고 말한다. 종교는 본질적으로 사회적이지만 영성은 나만이 알고 하느님만이 아는 세계다. 물론 영성을 추구하는 사람에게도 남에게 보이려는 가식과 위선이 있을 수 있다. 하지만 끝까지 자기 자신을 속일 수는 없다.
영성은 근본적으로 개인의 내적 경험이다. 교단이나 교권은 개인의 영성을 규제하고 획일화하기 원하지만 어떤 종교도 완전히 성공할 수 없다. 역설적이지만 완전히 성공하는 순간 그 종교는 망한다. 종교와 영성의 완전한 일치는 본질상 불가능하며 양자 사이의 창조적 긴장은 종교를 위해서도 필수적이다. 종교는 교리를 정립하고 정통을 수호하려고 편을 가르고 상대방을 이단으로 몰아 탄압하지만 영성은 남을 탓하기 전에 자신을 먼저 탓하며 물리적 힘에 의존하기보다 자기 비움을 우선시하고 편을 가르기보다 모두를 감싼다. 종교는 빠지면 빠질수록 위험하지만 영성은 깊으면 깊을수록 자유롭다. 이렇게 말하면 종교를 지나치게 폄하하고 영성을 무비판적으로 미화한 것이 아닌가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것은 종교에 대한 혐오감을 증폭시키려는 주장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로 종교를 옹호하려는 데 있다. 종교와 영성은 반드시 같이 가야 하고 종교의 목적과 사명은 어디까지나 각 사람의 영성을 일깨우고 함양하는 데 있다. 종교의 영향을 받지 않은 순수한 영성이란 실제로 존재하기 어렵다. 많은 사람들이 인간 소외의 가장 대표적인 삶의 영역이 의외로 종교라는 사실을 모른 채 살고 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러한 전 세계적인 문명의 대세에 아랑곳하지 않고 우리나라에서는 종교가 아직도 성업 중이라는 사실이다. 이런 현상도 조만간 끝이 날 것이라는 징표가 여러 곳에서 나타나고 있지만 우리 사회의 상당수가 아직도 종교에 심취해서 종교의 노예로 살고 있다. 종교에 의해 철저히 지배받고 조정을 받아 종교의 노예처럼 타율적 삶을 사는 사람은 분명히 종교에 의해 소외되고 비인간화된 사람이다. 그러면서도 자기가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착각하는 사람이 의외로 많다. 인간을 가장 자유롭게 해야 할 종교가 인간을 옥죄이고 억압하는 기계로 작용하고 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는다. 한 종교 지도자의 말을 아무런 비판 없이 마치 신의 말씀처럼 여기면서 무조건 순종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허다하다. 신앙은 인간의 말을 신의 말씀으로 맹종하는 것이 아니라 신의 말씀에 비추어 인간의 온갖 편견과 거짓을 식별하고 고발하는 데 있다. 경전의 말을 뜻도 모르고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너머로 들리는 영적 메시지를 들으려는 것이 신앙이다. 인간을 소외시키는 것이 아니라 인간을 진정으로 자유롭게 만드는 것이 종교 본연의 정신이고 영성이다. 종교로 인한 인간 소외를 막으려면 우선 종교라는 것이 신이 제정해준 절대적이고 성스러운 것이라는 생각을 버려야 한다.
종교도 세상의 여느 제도나 문화 현상처럼 우리 인간이 자신을 위해 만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종교를 구성하는 모든 가시적 차원의 요소들은 상징들이다. 상징은 그 자체의 존재 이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우리가 더 높고 깊은 실재를 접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초월적 세계에 눈을 뜨게 해주는 데 있다. 종교와 비종교의 경계가 무너지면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느님을 만나고 부처를 볼 수 있다. 존재하는 모든 것이 초월의 상징이 되고 세상의 시끄러운 언어가 모두 초월의 통로가 될 수 있다. 하느님은 종교가 필요 없다. 하느님은 그리스도교 신자도 아니고 불교 신자도 아니다. 이러한 초종교적 영성이야말로 탈종교 시대를 사는 현대인이 추구해야 할 영성이다.